자, 요것도 뭐 들어갔던 건데, 아, 두 달 전에 구매를 했어요. 어, 어차피 이제 뭐 제가 들어갔던 거긴 한데, 캐릭터 몸만 정리하고 싶습니다. 몸밖에 없는데요, 이건? 이 정도면은 그냥 몸이에요, 몸. 네, 어서 오세요. 이거 이번에 준 아이템들이네. 이거는 기간제기 때문에 다 벗고 할게요. 왜냐면 스펙이 오히려 헷갈리기 때문에. 그래서 다 벗고 <clears throat> 이번에 준 collect 안 박았어요. 몇 개 몇 개 박, 박은 것 같긴 한데, 티제이 저거 유료 장비 하나 남았고 버프는 해두셨네요. 이것만 하면 되겠네. 그러면은 이십사 레벨 팔십칠 렙이고요. 알몸이고 사삼팔에 삼육팔에 오일이 불칸인 것 같은데 팔티에다가 와도사 계정이고 칠육 칠육 칠육이네요. 그 다음에 칠오룬에 칠칠부에 구펜에 사내개 육명갑에 영공일 펜타. 뭐 시그풀이겠죠? 시그풀이고 치명타 삼 퍼센트 무기 데미지 증폭 더블정 더블 마뎀은 오사사에다가 명중은 육사오, 치명은 이육오에 더블 이삼공, 트리플이 팔십이입니다. 팔십이. 물중은 사일구에 스증은 사삼육, 십오 왔다갔다 합니다. 스증 같은 경우는 스네 이삼구고 상적이 백오십일이네요. 백오십일이고
당신이 가야 할 길을 알려드릴게요.
어, 엘카 계정이고요. 엘카 이 차에다가 삼 승, 라울 초월의 일 승, 에르위나가 또 중복이라서 또 불칸 도전 되고요. 이 승에다가 라그라 초월의 일 승,
당신이 인간의 간, 그 사람만이 내 너희 딜렌의 축복을 내리리라.
마카이 십이, 십육, 이십, 이십사, 이십팔, 삼십이, 삼십육, 사십, 사십사 전설. 이 단도 많네요. 다시 초월 잘 돼있네. 사, 오, 육, 칠, 팔, 구, 십에다가 십사.
누구에게나 골조물이 지금부터 내가 질서의 주인.
요것만 하나 돼있으면 되는데, 어, 저것만 하나 올리면 올초입니다. 올초 마이너스 일이에요, 그냥. 음, 나눌 것도 없이 그냥 올초 마이너스 일이고, 얘만 하면은 올초입니다. 얘는 원래 하나밖에 안 되니까.
당신이 가야 할 길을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승격이 삼 승이 두 개, 세 개, 이 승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열, 열넷, 열일곱, 스물, 스물세 개.
일 승은 여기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일곱 개네요. 일 승은 일곱 개.
당신.
영웅은 뭐 풀의 올초 일승이겠죠. 이따 있는 거는 다 해놨고, 희귀도 풀일 거고요. 풀의 올초 일승, 희귀도 풀이고요. 다 삼 단의 아나킴, 갈 삼 단, 린 삼 단, 구타위 두 마리, 파 삼 단, 아팔 십이, 십육, 십칠 전인, 십칠 전인의 융합도 다 해놨고요. 올용이고, 영웅은 사팔 구십, 영웅 열 개 빠지고, 요거 올육 마이너스 이네요. 삼, 올육 마이너스 삼에다가 삼, 사, 오, 육, 육 점 영이고요. 희귀는 사, 오, 육, 칠, 팔, 희귀 여덟 개 빠집니다. 홀컬렉 육십칠 점 이네요. 엘카 계정 육십칠 점 일, 구십일, 팔십육, 육십육에 영컬은 팔십이 개, 십팔 퍼센트 이벤트 칠십이고요. 영국 컬렉이 요번 주 거 세 개 빼고 다 해놨네. 요번 주 거만 빠지네요. 그러면 영국 세 개 빠지고요. 그리고 호는 구십팔 점 일이고요. 이십사, 이십일, 이십팔 전설에 서른네 개, 서른여섯 개. 성능 요렇게 돼 있고, 각성도 풀이고요. 이각풀, 삼각풀, 사각풀, 오각풀에 육각풀에, 요것도 그러면 육각풀 계정에 십이, 십구에 이 단계네요. 여기도 십구, 구에 이 단계고, 구, 십구, 팔에 이 단계, 팔삼사, 마스터 오오고요. 어, 그렇죠. 안 하는 게 낫죠. 냉정하게. 어차피 정리를 할 거면은. 저거 뭐 하든 안 하든 뭐 큰 차이는 없으니까. 보라색으로 돼 있고요. 지팡이 잘 돼 있네요. 오브도 보라로 맞춰놨고, 석궁도 보라로 해놨네요. 이거 max로 가고, 단검을 max로 가고 있네요. 이렇게 아래 버큐는 대놨고, 마도사가 지금 육전스네요. 육전스 리스트 포함해 오면코겠죠? 이머디 메스일즈 영스풀에다가 임페어수 있네요. 오브가. 석궁도 백더미즈 헤로익제 영스풀. 어소도 있네. 어소가 세 개나 있네. 그럼 하이드 이도버프 있고요. 더프 서른 개에다가 연계 서른여섯 개. 전개는 퀵 쓸어 삼 이뮤에다가 에버 이백 메모리 임페 방호. 부적은 그래도 구충이 있어서 구충 노예로 써도 괜찮겠네요. 구충 노예로 쓰면은 뭐 부적이 있으니까. 네, 이십일, 이십팔, 삼십오 개. 마도 여섯 개에다가 슬로까지 넣어놨고, 치명타 리더, 피브이, 근치오, 원치사, 모데밀, 무증 사 퍼센트. 명코가 지금 오구 칠구만에 파축 완성, 아축 완성, 그리고 파건이 사만이고요. 템은 뭐 없죠. 템은 그냥 특가서 없어요. 그냥 없다 보시면 되고, 각인으로 불사목 하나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육십망이랑 한 십만 원 있습니다. 십만 원 다이아를 만약에 음, 한 십오만 원 정도 있네요. 템 십오만 원 다이아, 다이아 값. 엘카디아 마도사 육 편스에 어수 세 개짜리 계정 구축 노예로 써도 되고. 이거 얼마로 할까 형님? 음, 한번 물어볼게요. 군주 형한테.
올리는 거는 상관없기 때문에 그냥 편안하게 본인 원하는 금액 말하시면 됩니다. 뭐 제가 뭐 막 가격에 관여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차피 뭐 천만 원 이렇게 안 부르니까 다른 거 비슷하게 올려줄 거면은 그렇게 하고, 내 거랑 스펙 비슷한 게 있으면은 그거보다 좀 싸게 올리는 게 좀 더 낫긴 하죠. 왜냐면은 내 거보다 스펙이 뭐 더 좋은 게 있는데 그거보다 비싸게 올리면은 그게 팔릴 거 아니에요. 뭐 엘카 하나 있는 계정이라 치면은 불칸 하나 있는 계정이고. 그래서 다이아 이거 주는 거죠, 형님? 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지금 그러면은 삼삼오에서 삼백오십 있어요? 자, 이렇게 있나요?
Yeah, I know we lost touch, but I'm still here. We were young, we were kids, it was something rare. I told you everything, but when it all burned down and you were left with nothing, did you question God or did you see it coming?
지금 형들 네고하세요. 지금 실시간으로 네고하세요. 실시간.
Come on, oh come on, yeah. When it all burned down and you lost my number, oh, you couldn't even call, didn't know if you recovered.
어, 뭐야?
Oh Lord, come on.
통으로 해가지고 형들 삼백에 가져가실 분 있어요? 삼백? 이백칠십, 이백팔십오죠? 이백팔십오 해가지고. 자, 이렇게 가져가실 분 있어요? 음, 이구삼사로 해둘게요, 형들. 이구삼사. 뭐 말이 없을 땐 나, 나가겠죠? 이구삼사로 올려둘게요.